보이는 호텔이 호캉스를 하루 동안 즐길 퀸 카피올라니 호텔입니다. 네, 이 호텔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은 하와이의 호텔이 너무 비싸요. 와, 그냥 호스텔에만 있어야 되나 했는데 호스텔도 가격이 싸지가 않은데 호텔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바로 일 끝나자마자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휴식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떠나기 막 한 2주 전에 하와이 호텔 치고는 그나마 이제 싼 호텔을 찾아보다가 퀸 카피올라니라는 호텔이 눈에 띄었습니다. 3성급 호텔인데 호텔에 체크인을 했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나가서 좀 뭐 좀 먹으려고 합니다. 뭘 먹으러 갈까? 딱히 뭐 가야 돼 이런 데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좋다 싶으면 가는겨. 오늘 하루의 계획은 맛있게 먹고 호텔을 좀 이렇게 둘러보고 피트니스 센터에 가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와이는 쉬러 오는 곳이기 때문에 좀 운동을 한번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휴식에 있어서 운동이란 부분이 빼놓을 수 없는 휴식의 한 일부분이기 때문에 나머지 호캉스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메리카노. 아, 여기 와가지고 커피를 처음 제대로 된 걸 마셔보는 것 같아요. 아사이볼. 대박. 블루베리 아니야? 아, 이게 아싸인가? 이게 아싸인가 보네. 시원한 샤베트가. 아니, 사실 고민이 됐던 게 우리가 흔히 먹는 요구르트에 무슬리가 낄까봐 살짝 안 땡기는 게 있었는데 이런 마법 같은 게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었네요. 그리고 이게 별게 없어 보이는데 안에가 그냥 꽉 찼어, 이걸로. 양이 은근히 많아. 두 명이서 먹어도 될 것 같아. 봐라. 이 안에 카페 안에 에어컨도 빵빵한데 차가운 거 먹고 아메리카노까지 아이스 차라리 이렇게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시킬 걸 그랬어요. 오, 추워. 클리어. 레블. 보면은 호텔이 이름이 안 적혀 있어. 그리고 얼핏 보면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는 둥둥둥둥. 이렇게 안에 실내 커피점도 있고 안에 다른 조그마한 샵들도 있습니다. 새로 renovation 해가지고 이런 artwork들이 돼 있는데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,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상큼한 이런 것도 좋아. 아, 예뻐. 아까 봤던 hello 해주셨는데 다시 안 해주시네.
자, 여기가 3층인데 호그와트 느낌도 나고 예쁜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이렇게 또 느낌 있는 의자들이. 대망의 피트니스 센터 한번 이용을 해서. 오, 시원해. 뱀! 대박. 저기 가능한가? 새로 renovate 하면서 아트 최신식 피트니스 시설을 갖췄다 자랑 빵빵하게 해놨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. Free weight들이 이렇게 약간 스트레칭 할 수 있는 area. 네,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동안 쭉 하던 건데 재밌었습니다. 여기까지. Ocean view는 아니지만 mountain view가 좀 있는 호텔입니다.
지금 시간은 한 6시 반 정도가 된 것 같고, 파도 컨디션이 좋다고 해서 한번 서핑을 도전하기 위해서 선크림 딱 칠하고 <laughs> 지금 한 9시 반에 서핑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와, 도저히 힘들어가지고 시간인데 4시간 못 채우고 그냥 왔어요.